노래.
들어왔네. 뭐 이렇게 놀라세요?
괜찮아요? 이게 물이 차가지고.
음. 나 한내옴. 원래는 준내 빨랐지만 지금은 준내 늦게 걷지. 이게 뭐야? 얘는 얘는?
잘 지냈어. <laughs> 에놀로로소. 음. 야, 이거 너 거야. 협찬도 받고 좋겠다. Forest Stroll. 인터넷 보시면은 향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건 약간 산책. 원래 이거 산책 좋아해서. 산책하는 것 같아? 음. 되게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귀여워.
음, 진짜 좋은데?
진짜 좋아?
음.
맡아봐. 레, 레오 좀. 어? 잘 맞네. 야, 먹, 먹는 거 아니야.
먹. <laughs> 래오야.
야.
향 좋아?
향.
네? 나 저쪽 가서 놀아. 언니 바빠 래오야.
<laughs> 레오 꼬리 봐봐.
응? 오빠한테 가서 잡아달라 그래. 언니 지금 짐 싸잖아.
레오 가평 갈래? 가평? 내일 언니 오빠랑 놀러 갈 거야. 수영도 하고. 그치? <laughs> 튜브.
얼었어. <laughs>
너 왜 그렇게 봐? 또 짖으려고. 그지?
래오 어디 가야?
간만에 놀러 가지 언니 오빠랑.
가평 가야 해 래오야. 가평 가야.
레오 이거 봐봐.
잠시만 기다려.
네, 이거 봐봐. 이거 졸려. 이제 오십 분만 더 가면 돼. 화이팅!
래오 화이팅.
네, 화이팅!
오!
오, 왜 래오?
오! 레오! 래오야, 일로 와.
올라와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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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오, 레오 잡아.
아, 아, 내가, 내가 잡을게.
어이구, 너무 잘하는데?
와, 엄청 잘한다. 래오야, 재밌어? 이게 물총을 쐈어요?
질 한번 해주세요,
래오씨, 이거 누구? <laughs> 바캉스 왔어. 두두둥 두두둥. 레오 멍소주, 레오 고기.
아이, 맛있어.
레오 목소주 한번 따주세요.
래오도 한잔 해야지.
오, 할레오 씨
짠.
생일 축하해 래오.
내 생일 축하해. 마셔라. <laughs> 마셔라. 안 먹어? 아니야?
어.
안 먹네. 왜?
발 동동 굴러.
자기도 있대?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할래요. 생일 축하합니다.
레오 생일 축하해.
두 살 축하해. 너 두 살이 알아? <laughs> 귀여워.
레오 씨, 레오 씨. 네.
바빠.
어? 깼어? 지 거라고. 이것도 많이 주네.
어. 두 개. 좋겠다.
이렇게 따.